백종원 대표가 운영하는 더본코리아의 대표 브랜드인 빽다방이 몇 달 전 곰팡이 디저트 논란에 휩싸였다고 하는데요. 더본코리아 측은 해당 제품은 냉동된 완제품 상태로 입고돼 가맹점에서 필요한 수량만 냉장 해동 후 판매하는 방식이라며 매장 확인 결과 제품 유통기한과 상미기한 등에는 이상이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기사에서 보면 빽다방에서 판매 중인 가바바발떡 제품에 곰팡이가 있었다는 불만이 온라인상에서 잇따라 제기됐다고 하는데요. 대학생 익명 커뮤니티에서 가바바발떡을 배달시켰는데 곰팡이가 있었다며 이 메뉴 시킬 때 조심하라는 글이 올라왔고, 또 다른 커뮤니티에서도 커피 마시려고 배달 주문하면서 가바바발떡 디저트도 시켜 한입 먹었는데 옆에 딱 곰팡이가 있었다고 하는 글이 올라왔다고 합니다. 작성자는 제조사에서 도의적 책임으로 10만 원의 합의서 작성해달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는 게 맞냐며 더본코리아와 빽다방 제조사 모두 책임을 회피하고 있다. 이런 식이면 앞으로 더본 브랜드 제품은 신뢰할 수 없다고 분노했다고 합니다. 더본코리아 측은 불편을 겪으신 소비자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리며 이 같은 일이 발생한 점에 대해 본사 역시 무거운 책임감을 느끼고 있다며 앞으로 위생과 품질 관리에 더욱 만전을 기하고 고객 신뢰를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다고 합니다.